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무과금 성장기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자, 그 전에 지금 슈퍼셀 스토어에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밑에 저는 몰랐는데 마을회관 레벨에 따라서 이 반짝이는 광석하고 은은한 광석, 빛나는 광석 패키지가 다르더라고요. 개수가, 가격도 마찬가지고. 좋을 분들 중에서 광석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인게임 상점이나 슈퍼셀 스토어에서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인 다섯 마리 다 놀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시즌이 일곱 시간 삼십일 분 남았는데 트로피도 이천사백십사 점으로 마크가 없습니다. 파밍은 없죠, 아무것도. <laughs> 방어도 사 일 여섯 시간 전에 들어온 게 마지막일 정도로 그만큼 지금 팽팽 놀고 있습니다. 근데 클랜전은 또 최근에 복귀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공격관계 나오는데요. 제가 녹화 버튼을 누른 이유가 바로 저울분들도 이 조합을 무조건 써라는 느낌으로 제가 한번 눌러봤습니다. 녹화 버튼을. 지금 십사 홀이죠? 십사 홀 올라온 가 십사 홀이고요. 독수리 타워도 십사 홀이 돼 있는 상황인데 제가 보시는 것처럼 조울분들은 약간 그런 고민을 들 하시더라고요. 스피릿폭스가 없는데 어떻게 일렉부츠 라인 정리를 하느냐, 드래곤 조합을 쓰느냐 하시는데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좀 놀라실 텐데 일렉부츠 십사 레벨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더 말도 안 되는 상황, 어, 추적방패 일 레벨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일렉부츠만 신고 지금 일렉부츠 라인 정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노 하나 제외하고는 투명을 다 들고 가가지고 지금 어, 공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스피릿폭스 없이도 충분히 라인 정리하면서 드래곤을 넣었을 때 완파 가능한데 이렇게 방타를 가려주면서 안으로 넣어줍니다. 뭐가 됐든 간에 드래곤 조합을 쓰든 지상 조합을 쓰든 간에 일렉부츠 라인 정리는 무조건 로챔을 가운데 쪽으로 배치를 어, 가운데 쪽으로 넣어가지고 이걸 가려서 넣어서 안쪽을 파먹어줘야 됩니다. 안쪽을 파먹어줘야지 완파하기가 수월합니다. 지금 추적방패 날아가는 거 보셨습니까? 추적방패 <laughs> 일 레벨이라서 투석기 날아가지도 않아서 제가 자이언트 화살로 이렇게 또 센스있게 상황 대처에 성공을 했습니다. 투석기를 잡아줬고요. 그리고 방출기가 불지 않는 반대 방향으로 이제 워든과 미니언 플스가 들어가고 있는데, 사실 제가 다른 영웅 장비들도 레벨 보시면은 미프 보이십니까? 다크구슬 십일 레벨, 그 다음에 보디가드 인형 이 레벨밖에 안 됩니다. 워든도 분노보석은 십오 레벨도 안 찍었어요. 십오 레벨에 이제 분노보석 그 버프 효과가, 그 분노 효과가 십 퍼센트나 증가하기 때문에 십오 레벨은 무조건 찍고 쓰셔야 되는데, 제가 최근에 그 이제 영웅 장비, 어, 최소 레벨 영상 지금 나오고 있는 것처럼 정해준 것처럼 이제 하고, 어, 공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근데 아직 십사 레벨이죠. 그리고 아처퀸도 자이언트 화살 십사 레벨인데 힐러 인형 오 레벨입니다. <laughs> <laughs> 지금 여러분들하고 다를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영웅 포션을 빨았기 망정이지 영웅들 레벨만 올라가서 깡딜만 살짝 세졌을 뿐이지 체력만 높아지고, 영웅 장비는 진짜 슈렉입니다. 말 그대로 슈렉인데 지금 십삼 홀 풀방타 십사 홀 간 넘어갔지만 십사 홀이고 독수리 타워도 십사 홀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영웅 장비로도 완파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두 번째 공격은 십오 홀에 들어갔다가 완파를 못한 것 뿐이지 십사 홀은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다른 영웅 장비들의 레벨을 좀 올려서 십오 홀에도 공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영웅 장비 레벨을 보시면은 낮지만 광석은 반짝이는 광석하고 은은한 광석은 풀입니다. 어쨌든 지금 레벨을 올려야 될 거는 분노보석, 이거 십 퍼센트 중요합니다. 이거 무조건 사십오 퍼센트 만들어줘야 되고요. 뭐 십오 레벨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메탈 바지를 바꿔서 가도록 할게요. 요것도 한번 더 올리면은 발사체 피해량 올라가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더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자이언트 화살도 십오 레벨 만들어주면 발사체 피해량 올라간단 말이죠. 요것도 올려주고요. 자, 알뜰하게 진짜 최소 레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영상 보시면서 이거에 맞게만 올리시면은 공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힐러 인형도 이거 한 마리 소환되면 좀 그러니까 한 마리 더 소환되게끔 육 레벨까지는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까지만 찍어주고, 그리고 이제 추적 방패를 찍고 싶지만 사실 추적 방패를 지금 찍는 것보다는 제가 이제 방타를 대부분 올렸습니다. 이제 곧 십사 홀로 제가 갈 생각이기 때문에 영 레벨은 제가 그래도 많이 올려놨단 말이죠. 십사 홀 가면은 팔 레벨 대장간 안 되나 보다. 칠 레벨에서 호구 인형인갑다. 아, 신속이 이게 잠금 해제가 안 되네요. 로켓창을 그렇다고 이거를 보석으로 지금 사봤자 레벨도 많이 못 올리기 때문에 이대로 공격을 가볼 텐데, 제가 이 지금 클랜전 진행되고 있는 십칠 번이 십오 홀인데 방타가 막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근데 십사 홀 방타가 꽤나 많고 십오 홀 독수리 타워죠. 이거 완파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일렉 부츠라도 일 레벨 더 올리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별 차이는 없지만은 일 레벨 더 올리고 십오 레벨 맞춰서 가는 걸로 할게요. 조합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드래곤에다가 일렉 부츠 라인 정리니까 올투명에다가 비행선에 벌룬을 받아갑니다. 일단 십육 코리알은 이 독수리 타워가 엄청 무섭기 때문에 로얄 챔피언을 독수리 타워 쪽으로 넣어가지고 일렉부츠로 라인 정리를 합니다. 로챔이 밑으로 갈 수도 있고 위로 갈 수도 있는데 상황에 따라 보면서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정리할 거고요. 그리고 여섯 시 아처퀸을 넣어가지고 자이언트 화살로 여기 있는 방출기들을 자를 수도 있고, 아니면 열두 시에 넣어서 방출기들을 자를 수도 있습니다. 밑에서 이제 자화를 쌌다고 하면은 네 시 쪽 다섯 시 라인으로 이제 드래곤과 미프 워든 넣어가지고 여기를 정리하면서 비행선 넣고 무적 써서 최대한 늦게 홀을 잡아낼 겁니다. 벌룬으로. 그 다음에 해골 마법 싱글 쪽에 써주고 뒤쪽에 싱글 쪽에도 써줄 건데 뭐 상황에 따라 또 달라질 수도 있고, 미니언 프린스 다크구스를 뭐 센터 쪽에 쓰든 아니면은 여기 라인에 쓰든 해가지고 어떻게든 제가 뚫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 들어왔고요. 비행선 선택돼 있고 우선 로챔을 넣어가지고 라인 정리 들어갑니다. 아, 추적방패 레벨 올리고 올 걸 그랬나? 자, 투입을 해주고요. 바로 자, 좀 맞아도 되니까 이제 투명을 해서 오라 데미지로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독수리 타방으로 오겠죠? 갖고 가려주고 또 엄마야 엄마야. 자, 추적방패 미리 던지고 체력 좀 채웁시다. 자, 투명 또 가려주고, 자, 독수리 타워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가려주고, 자, 투명 많아요. 자, 또 가려주고, 자, 투석기 잡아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서 안으로 보내줍니다. 또 가려주고. 좋아. 방출기도 정리하자. 투석기도 정리하냐? 방출기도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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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그렇지. 잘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퀸 넣어가지고 방출기 잘랐으니까 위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퀸을 여기다 놓고 자이언트 화살로 대공포를 다 자릅시다. 그렇지. 얼굴 넣어주고, 자, 이제 드래곤 여기 좀 넣어주고, 자, 간다 이제. 자, 해골 마법 여기 써가지고 드래곤 이제 들어갑니다. 다 들어갔어요. 벌룬도 넣어주고, 워든에다가 미프까지. 자, 퀸 이제 얼굴하고 싸우고 있어. 잠깐만. 잠깐 거기 대기해. 자, 저기 있는 로챔 빨리 잡아주면 좋겠는데. 자, 싱글 잡았고. 그리고 이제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아, 근데 비행선 이렇게 넣는 게 맞나, 지금? 야, 여기서 무적 써야겠다. 아, 이게 비행선 날리는 느낌인데, 이거. 홀폭탄 맞겠다. 아유, 이거 참. 야, 이거 진짜 잘하고 있는 건데, 지금. 아, 미스다, 비행선은. 진짜 미스네. 차라리 시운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상황에서는. 자, 미프 아직 살아있는데, 미프 다크구슬 이상한 데로 가면 안 되거든요? 제발 아처타워 잡아라! 아니, 거기 아니야! 나 미치겠다, 씨. 아하, 나 진짜. 와, 다 왔는데, 진짜. 자, 해골 마법 싱글 쪽에 늦게 들어갔네요, 또. 아유, 진짜. <laughs> 아, 이거 참. 지금 몇 개의 실수가 나왔냐면은, 비행선을 가지고 간 게 잘못됐습니다. 차라리 아처퀸 쪽에 시운이었으면 더 좋았을 거고, 그럼 무적을 늦게 쓰던가 아예 그냥. 왜 이렇게 빨리 쓴 거야. 미니언 프린스 다크구슬 잘못 날라갔고요. 아, 이렇게 일렉부츠 좋은 걸 알리고 싶은데 또 이것도 완파 안 됐다고. 쓰레기네, 안 쓰겠다. 근데 사실 이거는 일렉부츠 안 쓰면 여러분들 손해입니다. 제가 십삼 홀인데 지금 십오 홀 가서 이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완파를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일 레벨이에요, 일 레벨.
자, 어쨌든 이거는 뭐 완파를 못했기도 하고 그래도 한 번에 공격을 더 가긴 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가 방타가 더 셉니다. <laughs> 나 미치겠다. 아, 나 여기 모놀리스도 있어. 이거 어떻게 깨 이걸. 물론 다른 방타 레벨은 좀 낮습니다. 그래서 방타들이 많이 뭉쳐있기도 하니까 어떻게든 들고 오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자, 아까 공격과는 다르게 시즈 머신하고 이제 가져가는 유닛이 좀 다르고요. 그리고 제가 힐책을 일 레벨 더 올려가지고 무적 빼고 힐책과 분노 보석으로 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구멍에다가 로챔을 넣어서 라인을 잡아주는데 로챔이 솔직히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정리하는 거 보고 자이언트 화살도 뭐 요 대공포 쪽으로 쏴주거나 아니면 반대 대공포 쪽에 요렇게 싸가지고 이거 정리하거나 해가지고 드래곤을 넣어줄 거고요. 돌풍선으로 가는데 해골 마법도 챙겨가니까 싱글 쪽에 아까처럼 깔아가지고 오로 끌고 다크 구슬도 독수리 타워 쪽이든 매겨가지고 정리를 하면서 완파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공격 들어왔고요. 일단은 돌풍선을 바꾸고 로챔을 넣어서 일 레벨 추적 방패와 <laughs> 십오 레벨 일렉부츠로 라인 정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스피릿 포커스가 없기 때문에 투명으로 먼저 당연히 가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로챔 죽어요, 모놀리스한테. 자, 가려주고. 야, 모놀리스 체력 단단한 거 보소, 이씨. 자, 다 제거됐고 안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가려주고. 홀을 잡을 수 있나? 자, 가려주고. 자, 홀까지 왔습니다. 토니드 트랩 나왔지만 의미 없고요. 자, 홀에 붙어있는 게 좀 아쉬운데, 왜냐면 홀 폭 때문에 맞으면 아프거든요. 홀 가려야겠다. 아, 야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홀은 오라 데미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어, 맞았다, 그래도. 아, 제발 분노 마법타 투석기라도 잡아주라. 제발 투석기. 어우, 어, 방패가 잡았어. <laughs> 어, 어, 방패가 잡았고, 그러면은 이제 드래곤을 넣어줍시다. 여기 해골 마법 써주고, 넣어주고, 돌풍선도 넣고, 워든에 벌룬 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퀸을 잘 넣어야 되겠죠? 퀸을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자이언트 화살 밑으로 밑으로 볼 때 쏴주고 대공포 다 날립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그리고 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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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아니야. 자, 여기다가 이제 얼고를 넣어주고, 자, 다크구슬 매겨줍니다. 다크구슬 잘 들어갔고, 여기서 이제 힐책도 들어갑니다. 힐책. 그 다음에 싱글 쪽에 해골 써야 되는데 하고 있지, 하고 있지. 좋아. 오히려 힐이 좋아. 무적보다. 지속적으로 체력을 채워주기 때문에.
자, 싱글 쪽에 해골 써주고, 드래곤에서 이제 돌풍선에서 나온 드래곤은 체력이 레벨이 높습니다. 레벨이 높아서 더 잘해줄 수 있어. 그렇지, 간다! 아직 일 분이나 남았고요. 싱글 쪽으로 가죠. 좋았어. 해골 어그로 좋고 빨콩 나봤자 의미 없고, 아직도 분노보석 발동되고. 야, 이게 확실히 무적보다 이제 벗어나면 무적이 풀리고, 차라리 힐책을 분노보석하고 같이 들고 가서 초반에 마법을 다 쓰는 일렉부츠 조합이기 때문에, 이거 보이십니까 지금? 남은 유닛 보이십니까 이거? 이게 말이 됩니까? 아무리 구멍이 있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 장비 저 레벨 낮습니다. 어? 이렇게 유닛이 많이 나, 남습니다. 십오 홀에 공격을 들어가도. 물론 십오 홀도 언년차는 십오 홀이지만 십삼 홀입니다. 저 십삼 홀. 영웅 장비 보셨죠? 결국 이 일렉부츠가 진짜 사기이기 때문에 아직 구매를 안 하셨다면은 무조건적으로 일 순위가 일렉트로 부츠입니다. 무조건 사서 공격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무과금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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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